샬롬, 출애굽기 10장 12절로 20절 말씀으로 7월 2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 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음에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 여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오늘 본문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메뚜기 재앙에 대한 예고를 합니다. 그러자 바로의 신하들까지 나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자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가 모세와 협상을 하지만 온전한 출애굽이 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모세와 아론을 쫓아내게 됩니다. 그러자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지팡이를 들어서 동풍을 불게 합니다. 그 동풍에 메뚜기가 애굽 땅에 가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현상들은 자주 있는 현상이지만 그 심한 정도가 어느 정도인가 하면 어두워질 정도로 애굽 땅에 메뚜기가 가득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메뚜기에 대한 유사한 내용들이 근자에도 많이 등장하고 있죠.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어느 지역에 메뚜기가 많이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지 않습니까? 특별히 1957년 소말리아에서 1km 제곱에 약 16억 마리 정도가 있었다고 합니다. 무게만 해도 약 5만 톤 가까이 되고 이들은 자기 무게의 약 3배 정도의 먹이를 해치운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박으로 말미암아 남아있는 식물과 열매들은 초토화가 되는 겁니다. 이런 사건이 바로 지금 바로에게, 그러니까 애굽 땅에 임한 겁니다. 이제 이렇게 되자 바로에게 있어서 모세의 위치는 확실히 달라집니다. 여호와 하나님이란 존재가 드러나자 모세와 아론의 위치가 옛날의 위치가 아닙니다. 그러나 재앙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모세와 아론의 위치는 바로에게는 절대적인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급하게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자신의 죄를 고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만 용서해 달라는 겁니다. 물론 결국 바로는 또 완악한 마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지 않지만 모세의 위치나 아론의 위치가 계속적으로 바뀌어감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어서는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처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는 세상이 우리를 무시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갈 때 날이 바뀌고 달이 바뀌고 해가 바뀜에 따라서 우리에 대한 위치는 지난번과는 다르게 변화될 것입니다. 마치 모세의 위치가 차츰 차츰 바뀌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의 권세도 허락하시고 행하는 행사에 대한 형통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바라보면서 담대하게 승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